다음 로그 A가, 로그 A가 뭐라고 써있냐? 어, 마이너스 오 점 육이래. 이것도 별표 치세요. 로그 A가 마이너스 오 점 육. 짜증난다. 그죠? 이거 지금 표현법 잘못된 거 보여? 이렇게 하면 안 되기로 했잖아. 이거 다, 야, 이거 마이너스 오 더하기 마이너스 영 점 육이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뭐로 할까? 왼쪽에 마이너스 이제 이게 보이냐, 이거? 그 뭐가 돼? 육 바 점 사 되냐? 이 정도 나와야지. 야, 마이너스 영 점 육에서 더하기 일 하면 영 점 사잖아. 양수 괜찮지, 이제? 그렇지. 이렇게 압도적으로 그 문제를 파악하고 들어가야지. 괜찮냐? 오케이? 오케이. 들어갑니다. 그랬을 때, 얘의, 뭐, 얘가 있을 때, 로그, 자, 뭐 이런, 이런 거 하고요. 로그, 이렇게 표현, 로그 사, 루트 A의 이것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차례대로 한번 적어보세요. 이런 얘기 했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자, 이제 계산하니까 이제 해야 되는데 봐. 자, 계산할게요. 일단 뭐야? 나갔다 튀어나가는 거 보이지? 사분의 일승이라고 했잖아. 지수에서. 사분의 일승이라고 했잖아. 그리고 튀어나가니까 뭐야? 사분의 일에 뭐야? 로그 A죠? 로그 A가 뭐야? 그냥 갖다 써도 되지? 로그 A는 계산할 거니까 저거 쓰는 거 알았어? 다시 한번. 계산할 때 이거 쓰고 표현할 때 이거 쓰는 거 알았어? 아, 새끼야, 이거 마이너스 오 점 육을 계산해야 되잖아, 로그 A가. 표현할 때 이렇게 하는 거, 계산할 때 이러는 거. 이해가? 그것도 약간 뉘앙스가 다르지? 계산할 땐 이거, 표현할 땐 이거란 말이야. 계산할 때 마이너스 오 점 육이 들어와야 되지 않겠어? 그래, 그 전체 값을 한 다음에 뭐라고? 나중에 표현할 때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죠? 됐나? 됐어? 자, 그럼 뭐가 돼? 이거 선생님 계산 딱 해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사더라 이거지. 됐죠? 그럼 뭐 한다 그랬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한다 그랬지? 아까 얘기했잖아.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뭐라고? 이건 그냥 이 바 점 영 점 육이 되지, 이제. 여기 마이너스 영 점 사에다 일이니까 영 점 육이 되는 거 아닐까? 근데 뭐야? 여기서 뭘 구하래? 자, 뭐라고? 우리 n으로 하자, 그냥 n. 정수 부분은 뭐예요? 마이너스 이. 소수 부분 알파라고 쓰기로 했어. 소수 부분은 뭐라고요? 영 점 육 이렇게 쓰니까 답이 사 번 나오는 거야. 얘가 괜찮지? 로그 다이아몬드에서 하는 그 계산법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데 약간 다른 거야. 알았어? 오케이. 됐지? 오케이.